농부 까치밥 주다. 시낭송 박영애. 들판 위에 곱게 펼쳐져 멋스러움을 자랑하던 벼들도 어느새 바닥에 누워 흰옷으로 단장하면 울긋불긋 익어가는 가을은 겨울을 준비한다. 감나무는 주렁주렁 달고 있던 청춘을 하나 둘 세월에 떨구며 덩그러니 까치밥만 남긴 채 갈잎의 옷을 갈아입고 일광욕에 취한 곶감으로 내어준다. 농부들의 쉼없이 움직이는 몸짓 속에 한숨과 웃음이 묻어나는 땀의 열매가 곳간을 채우면 소나무 껍질 같은 농부의 손은 쉬지 않고 누군가를 위해 아궁이의 불을 지핀다.